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자, 오늘 방영한 빛의 뱀파이어와 어둠의 아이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티빙으로 미리 봤었는데 오늘 투니버스에서 티비 최초로 다시 방영한다고 해서 다시 시청했는데 역시 꿀잼. 이거 보니까 신비아파트가 다시 또 땡기기 시작하네요. 설마 아직 못 보신 분들 안 계시겠죠? 추가로 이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 그리고 이월 이십육일 아침 열 시 두 번 더 투니버스에서 방영한다고 하니까 못 보신 분들 계시면 꼭 다시 볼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신비아파트 특별판 퀴즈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뱀파이어와 어둠의 아이. 첫 번째 문제. 아이기스 본부를 침입한 이는?
애니메이션이 시작되고 아이기스가 침입을 당하는데 해골귀신 발로우, 요아임, 이안 이 중에서 이 사악한 계획을 실행한 악당은 이 번 발로우였죠.
침입자다!
거기까지. 아이기스의 퇴마사들이라고 해서 그래도 조금은 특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약하군요.
아이기스 단원들이 힘을 모아 발로우를 막기 위해 사용한 기술.
발로우가 워낙 셌기 때문에 힘을 모아서 막았어야 되는데 예소드, 호드, 호크마, 티페레트. 전 예소드 요거 같거든요? 에? 아니야?
어?
그를 여기서 나가게 할 수는 없네.
세피르 카드의 힘! 환상의 장미 티페레트!
<laughs> 역시 예상했던 대로 행동하는군요.
뱀파이어 괴물들이 강해지기 위해 먹은 것은?
이거 약간 떡밥일 수 있는데 햇빛이 담긴 크리스탈, 이게 정답이긴 한데 뱀파이어는 햇빛을 싫어하거든요? 단순히 자폭 기능으로만 사용하는지 혹은 햇빛에 문제가 없었던 우사첩의 돌연변이?
저자를 막으세요!
아이기스 대장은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했나요?
사실 강력한 것만 따지면 이안이 최고인데 강림이, 강림이한테 도움을 요청하러 갔었죠.
저 하리야, 둘이랑 먼저 들어가 있을래?
그래, 알았어.
길을 억누르고 있었는데도 눈치를 채다니 역시 최강림이군.
누구냐? 정체를 드러내라.
아, 당신은...
뭐야, 아이기스가 왜 강림이한테?
발로우를 막기 위해 만들어진 최강 꽃미남팀이 아닌 이는?
잠깐, 뭔가 이상한 게 껴있는 것 같은데? 신비는 꽃미남이 아니지 않나요? <laughs> 귀여운 건데. 하지만 정답은 일 번 루만이죠. 만난 적 없으니까.
어때? 우리랑 힘을 합쳐보지 않을래? 그 뱀파이어 녀석을 잡을 때까지 말이야.
응.
좋았어! 최강 꽃미남 팀 완성이야!
어, 아...
<laughs>
신비 꽃미남 아닌 거 인정. 아이기스 본부의 명을 어기고 리온이 간 곳은?
신비아파트 별장, 터널, 숲. 여기서 가장 수상한 곳, 별장이 정답이었죠. 이 번.
산속 별장에서 뱀파이어 엘에게 당하던 리온을 구해준 이는?
사라, 강림, 이안, 신비. 이 중에서 리온을 몰래 따라다닌 건 사라였죠. 일 번 사라.
저예요, 리온. 못 알아보시겠어요? 거죠?
불꽃 수레바퀴 가르펜터! 리온 오빠한테서 당장 떨어지지 못해?
어린 시절 리온은 어떠한 아이였나요?
리온 하면 친구가 많은 아이 같은데 사실 거짓말 잘하는 아이, 몸이 약한 아이 요건 아니고 외로운 아이였죠. 사 번이어서 의외였습니다.
아이기스엔 오래전부터 전해주어던 예언이 있었어. 언젠가 어두운 힘을 품은 파란 눈의 아이가 태어날 거라고. 그리고 그 아이가 자라서 힘을 완성하게 되면 아이기스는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될 거라고.
설마...
그래, 그 아이는 바로 나였어. 난 태어날 때부터 저주받은 힘을 지니고 있었어.
그럴 수가...
리온이 화가 났을 때 어떠한 색의 힘이 나타났나요?
붉은색은 사라의 힘이고 푸른색은 리온이의 그냥 힘, 검은색은 강림의 힘 같은데 보라색 아닌가요? 이 번.
세피르 카딘!
포기해! 우리 둘을 동시에 상대할 순 없어!
웃기지 마!
안 돼요! 그
흥미진진해지네요. 루만이 리온과 처음 만난 장소는?
이번 문제는 좀 쉬운데 산, 아이기스 본부, 잔디밭 공터, 학교. 삼 번이죠. 삼 번밖에 만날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너 같은 괴물은 우리 동네에 있으면 안 돼! 당장 여기서 꺼져버려! 꺼져!
사람들이 자꾸 괴물이라고 하니까 화가 난 것뿐이야. 안 그러니?
리온의 힘을 알게 된 아이기스는 루만에게 리온을 돌보라고 명령했다.
루만은 생각이 좀 달랐죠. 아이기스의 명령을 어기고 리온을 지켜주기로 결심했어요. X.
그리고 날 제거하기 위해 아이기스에서 보낸 퇴마사가 있었어. 그분이 바로 나의 스승님 루만이었지. 스승님은 아이기스의 명령을 어기셨어. 날 없애는 대신 아무도 모르는 장소로 데리고 가서 날 숨긴 거야.
거기가 바로 이 집이었구나.
루만과 리온이 훈련을 위해 주로 한 운동은?
빛의 뱀파이어의 축구공 빼고서 다른 공을 본 적이 없거든요? 삼 번.
루만은 리온이 스스로 힘을 다룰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이것도 맞죠. 루만이 리온을 키우기 위해서 진짜 노력했던 것 같아요.
스승님은 내가 힘을 억누르고 제어할 수 있도록 가르치셨어.
리온이 그린 밤하늘에 루만이 그려준 것은?
밤하늘이니까 달 아니면 별인데 당연히 별이겠죠. 사 번.
루만이 리온에게 해준 것이 아닌 것은?
잠깐, 사 번 음식 저거 뭐예요? 썩은 음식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수학 공부 이 번도 안 시켜줬었죠?
음, 뭘 그리고 있는 거니?
밤하늘이요. 까만 밤하늘.
밤하늘은 까맣기만 하진 않단다. 밝은 빛을 내는 별들이 있으니까. 어둠과 빛은 언제나 함께하는 거란다.
네.
강림과 이안에게 당하던 뱀파이어애를 구해준 이는?
이 모든 계획이 발로의 계획이니까 발로우가 구해주지 않았을까요?
저자는 우리 모두에게 큰 재앙이 될 거야. 난 왕국의 지도자로서 저자를 없애야 해. 비켜줘.
그러지 못하겠다면?
그렇다면 힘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다친 강림을 간호해준 이는?
여기 있는 등장인물 가운데 하리 빼고 가장 신비가 활약을 못했거든요? 힐러라도 해야지. 근데 문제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다친 건 사라 아닌가?
리온 오빠. 다행이다.
이 영혼 수호의 결계를 유지하는 동안은 더 이상 뱀파이어의 기운이 퍼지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나도 버티는 데는 한계가 있어.
진짜 문제가 이상하네. 루만이 리온에게 남긴 것은?
이번 문제 정말 쉬운데 편지를 남겼죠. 썩은 음식, 햇빛이 담긴 크리스탈 요런 거 남길 리가 없잖아요.
이제는 건네줄 수밖에 없을 것 같구나. 루만의 유품이다. 네가 마음속의 어둠을 극복하는 날 전해주라고 하더구나.
리온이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을 그린 그림에 등장하는 이는?
여기서는 루안, 루안이죠. 나머지도 다 친하긴 하지만.
결국 보여드리지 못했네요. 제 그림.
마지막 문제. 신비아파트 특별판 빛의 뱀파이어와 어둠의 아이 재미있었다.
잠깐, 마지막 문제가 이렇다고요? <laughs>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멋진 전투 장면이랑 리온의 멋진 모습들이 문제에 잘 안 나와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멋진 에피소드였습니다. 이제 다가올 신비아파트 시즌 사 파트 투 기다리면서 하루를 힘들게 보내야 되겠네요.